원장님, 저는 이 얼굴이 U라인인데요. 딱 뾰족한 V라인으로 만들 수 없을까요? V에게는 있고 U에게는 없는 게 있는데요. 아무리 리프팅 시술을 받아도 이것을 하지 않으면 V라인 될 수가 없습니다. 그게 도대체 뭘까요? V에게 있고 U에게 없는 거? 네, 정답은요, 이 뾰족한 V를 만드는 바로 턱끝 필러입니다. 안녕하세요. 위클리닉 원장 조희경입니다. 오늘은 U라인에는 없고 V라인에는 있는 이 턱끝 필러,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턱끝 필러는요, 그 말 그대로 턱 끝에 필러를 넣어주어서 어, 필러 부분으로 얼굴형을 착실을 만드는 거죠. 훨씬 갸름하고 V라인이 되게 만들어주는 시술입니다. 네, 턱끝 필러는요, 이제 환자분들 중에 옆에를 줄이고 리프팅을 해도 여기 부분이 되게 어, 넙대대하다, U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턱 끝에 하이라이트, 뾰족한 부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술은요, 턱 끝에 작게 간단하게 필러로 하이라이트만 세워줘도 V라인, 얼굴 라인이 굉장히 세련돼지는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턱끝 필러는 예상 밖으로 아주 좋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 사람 중에는 턱이 짧은 사람, 턱이 무턱인 사람, 그런 분들 해주시면 얼굴선이 너무 예뻐집니다. 또 턱이 내, 이 밑에가 일자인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뾰족하지 않고 일자인 분들은 이 턱 끝을 살려주면 얼굴선이 정말 예뻐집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하고 있습니다. 네, 함께 시너지를 주는 시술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U자인데 얼굴도 넓다, 그럴 경우에는 보톡스와 함께 턱끝 필러를 해주시면 어, 옆에도 줄면서 U라인이 아닌 V라인이 될 수가 있고요. 어, 얼굴이 좀 처졌다, 리프팅을 같이 해주면서 요 턱끝을 해주신다면 얼굴이 정말 확 작아지고 V라인도 세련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턱끝 필러를 해서 소용이 별로 없는 경우는요, 어, 턱이 너무 나온 사람, 발달한 사람, 그리고 얼굴이 긴 사람, 이런 경우에는 턱끝 필러를 했을 때 오히려 얼굴 모양이 이뻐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위클리닉 원장 조희경이었습니다.